연애 시 여자로서 작은 스킨십만을 원하는데 남자는 작은 스킨십만으로도 흥분을 해서 거부한다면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이 남성분이 성적 자극을 받았을 때 금방 흥분이 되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어떤 스킨십의 정도가 자꾸 오버하게 될까 봐 걱정을 하시는가 봐요. 그래서 이 여자분은 그래도 조금 정도의 뽀뽀나 허깅이나 이런 정도 하고 싶은데 그렇게 자극받는 게 싫어서 아예 거절한다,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. 그러면 정말 마음이 어렵겠어요. 그런데 이제 그 남자분이 오버해서 그냥 막 다름질 해가지고 완전한 섹스까지도 가야 된다라고 요구하면 어떻겠어요? 이분은 오히려 사려 깊은 분 아니에요? 제가 보기엔 그런데 남자들의 성생리가 사실은 작은 흥분이 그대로 완전한 섹스에 몰입하는 데까지 내리달리기를 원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그런 자극으로 자매를, 상대 여자를 상처 주거나 또는 함부로 넘어가게 될까봐 일제 조심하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고요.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남자를 좀 헤아려 줄 수 있으면 너무 좋겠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조절의 문제니까 당신을 이해하겠다, 그것도 나를 위함이다 라고 이해하면서 그러면 약간 손을 잡거나 가벼운 허깅을 하거나 이런 정도부터 우리가 충분히 한 후에 그 다음 장면으로 좀 가는 것도 궁리해보자라고 시간 속에서 그것들은 논의해가면서 해결할 수 있지 않나 싶어요.